삼도 일동, 삼도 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정민구 의원입니다. 부교육감님, 원래 우리 교육청 예산이 일조 한 육천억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상임위에서 삭감한 예산이 한 오백팔십이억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좀, 어, 저희들 나름대로 교육청에서 노력했습니다만은 저희들의 어떤 진정성이 조금 잘 전달되지 못한 부분이 좀 있어서 좀 아쉬운데요.
요즘 교육감 뭐 합니까? 교육감은. 이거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육청 예산을 편성을 하고 했는데 의회에서 오백팔십이억이 삭감됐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아, 교육감은 지-, 뭐 전, 전임 교육감을 거론해서 안 되겠으면 두 분이 비교를 하면은 많이 달라요. 예? 많이 다른데, 아니, 실제 교육감이 이런 부분을 이렇게까지 올 정도로 놔둘까, 놔두면 됩니까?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잖아요. 특히 교육청이라는 기관은 안정적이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오백팔십이억이 뭐예요, 이게?
사실 그렇습니다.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좀 저희들 진정성이 좀 어, 전달이 잘 되지 못하는 부분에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예?
어, 특히나 이 다른 부분은 그렇다 하지만은 아까 존경하는 이정혜 위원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제가 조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정보화 쪽 부분은 사실 저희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더더욱 있습니다.
아니요, 부교육감이 그런, 그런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자, 우리 그 김광수 교육감은, 어, 진짜 부지런하십니다.
예.
제주도내 안 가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소통의 달인이라고 저는 평하고 싶어요. 근데 교육청 내나 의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소홀한 거 아닌가요? 오백팔십이억 말이 안 되는 예산 삭감이에요. 교육감님이요, 예를 들어서 행사장에 보잖아요. 부드러우시고 말씀도 잘하십니다. 그리고 뭐를 해주겠다 해줘 이게 너무 많으셔요. 그리고 보니까 다 그럴싸하게 들려요. 근데 이제 이, 일, 이제 내년 이 년째입니다. 이제 그 해주겠다는 말들이 현실적으로 도민들에게나 학생들이나 피부로 와닿아야 될 시기가 와, 왔습니다. 그게 예산 편성이에요. 예산 편성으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백팔십이억이 지금 삭감이 됐어요. 이거는 문제가 있다. 뭔지 모르겠지만 큰 문제가 있어요. 교육, 부교육감이. 예. 제가 지금 자료가 안 왔는데 과업지수를 제가 꼭 보려고 하는 이유가 우리가 저출산 얘기를 하고 있고 학생 숫자가 줄어드는데 뭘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게 많아요? 예술고 하실 겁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요, 제가 과거에 그 고교체제 개편위원회라고 그 의회 들어오기 전에 애월고하고 함덕고에 미술하고 음악하는 반을 만들 때 제가 그 어쨌든 위원회에 가서 그거를 이제 정책을 만들었어요. 그때 많은 분들이 반대를 하셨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논리는 뭐냐 하면은, 아니 우리가 음악하고 미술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원한다. 이, 이 친구들이 그걸 하기 위해서 타, 타 지방의 학교로 전학을 가는데 이거에 대한 수요를 충족해야 되지 않느냐 해서 우여곡절 끝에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반을 두 개를 편성을 했습니다. 예, 지금 이 시점이 지나니까 나름대로 자리를 잡았어요. 제가 보건대. 예? 그리고 다른 이제 그 외국이랑도 이제 교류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그때도 예술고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체능 학교죠. 음. 지금 남녕고와 체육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런 형태로 해서 어, 수요를 충족시켜 준 거죠. 근데 갑자기 보니까 자, 우리가 이제 서부중학교도 만들어야 되고 어딘가 첨단에 있는 학, 초등학교도 만들어야 되고 다시 예술, 예술고도 만들어.
네, 알아요.
학교 하나 만드는 게 그렇게 쉽습니까? 십몇 년이 걸려요. 나름대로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해야 학교가 신설되잖아요. 근데 너무나 많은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보건대 부서에서도 이걸 어떻게 정리할지도 모, 모를 정도로 교육감이 립서비스가 너무 좋으셔요. 그래서 항상 일 등 하시죠. 근데 이게 일, 이 년은 좋아요. 근데 후반기 갈수록요, 이게 짐으로 다가와요. 저는 부서에서 부교육감 이하 모든 분들께서 그런 직언을 해주실 때가 왔어요. 그리고요, 제가 자료를 요구했는데 교육부는 앞으로 대한민국 전체 학교를 어떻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그 책으로 하진 않을 거잖아요. 근데 오백팔십이억이 삭감되면서 교육청 관계자께서 언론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는데 내년 오월 추경 때 이거, 이걸 다시 하겠다 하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정무적 감각들이 없는가. 내년 사월 십날이 선거입니다. 추경 요건이 발생하더라도 절대 제가 보건대 상반기에는 추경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한 답을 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교육, 전국적인 방향에서 일탈한다라면은 그 누가 책임집니까? 네? 저는 이게 답답한 거예요. 그런, 그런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전국적인 교육 방침대로 우리 교육, 교육청도 그러한 정책 기조에 같이 승선을 해야죠. 내년 오월달에 추경 있습니까, 부교육감님?
쉽지는 않아 보이긴 합니다.
쉽지 않은 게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교육부는 나름대로 에이아이로, 에이아이 보니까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이드라인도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마 그 일환으로 교육, 교육, 그 교육청에서도 예산을 좀 편성했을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지금 다 삭감됐잖아요. 이 책임 누가 질 겁니까?
예.
그 의회 탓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줘야죠. 교육감이 이거에 대해서 뭐라 그럽니까? 제가 보건대 대한민국 교육 정책 흐름에 제주도가 지금 승선을 못하게 돼 있어요. 교육감은 그 뭐 책임 없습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뭐라 그럽니까?
굉장히, 굉장히 교육감님도 굉장히 안타까워하십니다. 지금 저희들 이거 관련한 그 에이아이 교과서 관련한 그 네트워크 기반 구축하고 그 초등 삼, 사 학년 에이아이 교과서 들어오니까 태블릿 피씨 보급하는 부분이 약 한 백구십이억, 약 이백억 정도 되는데요. 요 예산이 좀 십칠 개 시도교육청 그 중에서 제주도만 지금 어, 삭감이 됐다라고 지금 회자되고 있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쉽고 또 기회가 된다라면은 어, 사실 일정이 지금 정해져 있는 부분이거든요. 교육부에서가 이, 내후년, 어, 삼월 달에 에, 에이아이 교과서 구, 저, 영수 정보 과목에 대해서 반영, 저기 도입한다라고 이렇게 일정이 딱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어, 내년 본예산에 가능하다라면은 반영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그렇게 중요한 예산이고 앞으로 우리 학생들이 나아갈 방향이었다라면은 상임위에 삭감할 수 있도록 놔두시면 안 되죠.
예.
저는 의회가 잘했다고 봐요. 우리 교육위원회가. 그만큼 우리 교육청에서 논리를 개발 못한 거죠. 그리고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 의원님들에게 설득을 못한 거죠. 기본적인 모든 책임은 교육감이 져야 돼요. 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뭐 얘기를 해서 심사를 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교육청 내에서 또 다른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관심을 가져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